가볼까요? 아, 진짜 소리 왜 이렇게 커? 여기서 쿵쾅쿵쾅 거리는 거야? 왜 앞이 안 보이냐? 그래. 뭐하는 곳이길래 이러냐? 야, 마네킹은 또 왜 이렇게 많아? 돌아가재요. 야, 뭘 봐 임마! 어? 아무 일도 없었다, 아무것도 없다 라는 뜻인 것 같네요. Day 2예요. Day 2, Day 2까지 왔습니다. Day 2네요. 이번에도 똑같은 건, 아, 이거 열 때마다 하네. 확인하고. 야, 이번엔 제대로 들리는데? 야, 임마, 누구야? 새끼가 몰래 몰래 들어와가지고 지금 임마, 나 가면 죽어 너. 어? 야, 왜 없냐? 어? 아, 진짜 저기서 놀아? 야, 너 어떻게 간지를 모르겠지만 너 안되겠다. 너 부모님 데려와, 알겠어? 아무도 없네요. 아무 일도 없었다. 갑시다. 솔직히 저 슬슬 쫄리거든요. 엄마 막 소리 막 부들부들 떨리고 있긴 해요. 3이에요. 이거는 유튜브에서 따로 제가 번역을 해서 올릴 것 같네요. 아이, 난 오늘도 죽어놨다. 또 소리가 나는데 이상하다. 이상한데 소리가 났다 라는 것 같은데 저는 모르니까 번역기 틀었습니다. 저게 화나냐? 아닌가? 이상하게 화난 것 같다? 이상하다? 뭐야? 여기 원래 이런 거 있었어? 발자국 뭐야? 뭐 구조물인가? 이게 대체 뭐라는, 이게 무슨 갈 수 있는 데 없죠? 할게요. 갈 수 있는 데가 없으니까 이쪽으로 가겠습니다. 뭔 소리야?
뭐야 이거? 네, 뭐가 피해가지고 런치는 것 같네요. 네, 하지만 저는 생존성이 좋기 때문에 그냥 런칠 수가 있어요. 그냥 한번 죽는 거 보여줘야 되나? 아니에요. 솔직히 무서워요. 안 죽어도 될 것 같아요. 나는 매니저에 말했죠. 지금까지 찾지를 못했다. 사실을 찾지를 못했다. 저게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나는 이 사실을 매니저한테 말했지만은 매니저는 이 사실에 대해서 찾지를 못했다 라는 뜻인 것 같은데, 한마디로 매니저는 내가 한 말을 다 구라로 알고 있다. 거짓말로 알고 있다. 나 거짓말을 친 적이 없는데 말이야. 그쵸? 자, 어떤 길로 가볼까요? 아, 어제 여기가 좀 수상했어. 여기가 좀 수상했어 어제. 조차도 수상했어. 이건 뭐야? 예, 자꾸 소리가 끊기는 점은 제가 알탭 해가지고 확인하고 있지만은 아마 녹화본 화면에서는 제대로 나올 것 같아요. 계속 다 지켜. 오, 새로운 미로네? 가는 걸까요? 막혀있는데? 봅시다. 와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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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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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오, 쉣! 아! 아, 살려주세요! 아! 아, 미친놈이 좋아! 쉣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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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죠? 어? 어? 네? 우선 여기서 나가야겠어. Oh my God! 매니저! 나 여기 때려치고 싶어. 나 여기 때려칠래. 이게 다야. 나는 직장을 바꾸고, 난 직장을 바꿨다. 젠장을 나는 직장을 바꿨는데? 아, 직장을 바꾸고 끝난 거야? 와, 개쩐다. 에?